짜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제에 이어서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찾아온 라이브팝의 엠씨 한승엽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황금손 장갑, 마미손 아니에요. 황금손을 아, 들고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문제 잘 맞출 수 있을 겁니다. 아이고, 아폴로님. 자, 네 번째 문제는요, 넥슨과 관련된 문제네요. 어떤 문제일지 만나볼까요? 문제 주세요. 넥슨의 사내 개발 스튜디오가 아닌 곳은 어디일까요? 데브캣 스튜디오, 위젯 스튜디오, 베데스다 스튜디오. 어, 데브캣, 위젯, 베데스다. 요거는 조금 어렵게 느끼실 수도 있을 만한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 일단 네 번째 문제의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죠. 문제 정답 알려주세요. 정답은 아, 채팅창에도 올라왔는데 베데스다 스튜디오가 정답이었습니다. 많이 알고 계시는군요. 넥슨의 세계 자체 개발 스튜디오는요, 데브캣, 위겟, 로드마리 스튜디오이며, 베다스다 스튜디오는요, 그 유명한, 아 정말 유명한 엘더 스크롤과 폴아웃 시리즈를 제작한 게임 스튜디오로 넥슨과는 관계가 없다고 합니다. 자, 다섯 번째 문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문제 어떤 걸지 함께 외쳐보죠. 문제 주세요. 스트리트 파이터 투에 등장하지 않는 캐릭터 셋 중에 누굴까요? 가일, 류, 추리. <laughs> 요거는, 요거는 약간 뭐지? 말장난인가? 뭐 춘리? 춘리를 잘못 적은 건가? 이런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네, 실제로 등장은 하지만 어, 다른 시리즈에 등장할 수도 있었을 그 캐릭터가 정답이었었습니다. 다섯 번째 문제 정답 함께 확인하죠. 아, 스트리트 파이터 투 정말 오래전 게임이다. 정답은 세 번째 보기 주리였어요. 주리. 와, 여러분 다 알고 계시는군요. 주리는 스트리트 파이터의 후속작인 슈퍼 스트리트 파이터 포에서 <laughs> 오늘 발음 왜 이렇게 세니? 처음 등장한 신캐릭터였고요. 태권도, 태권도와 유사한 기술을 어, 사용한다고 하네요. 네, 아하. 여섯 번째 문제는 아, 듣기 평가입니다. 여러분들 잘 들어보고 그 다음에 아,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듣기 평가를 제가 문제를 출제하는 게 아니어서 오늘 발음이 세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 잘 들어보실까요? 하나, 둘, 셋, 들려주세요.
아, 안 돼! 자, 잘 들어보셨죠? 바로 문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다음 들은 효과음으로 연상되는 게임은 무엇일까요? 보글보글, 너구리, 돈킹콩. 크, 정말 추억의 게임들. 옛날 오락실, 저 어릴 때 오락실 가면요, 요 세 개의 게임, 동킹콩이나 보글보글, 너구리 세 개의 게임 모두 다 특유의 비지엠이 있잖아요. 예, 다 정말 명작에 속하는 게임인데 여러분들이 딱 들었을 때 연상되는 게임이 정답이었었습니다. 어떤 것일지 많이 드시고 있는 라면이기도 하다라고 채팅창에 써주고 계시네요. 정답 알려주세요. 정답은 두구두구 너구리였습니다. 과거 오락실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을 뿐만 아니라 요 비지엠만 들으면 자연스럽게 너구리가 막 그 압정을 이렇게 띄우는, 네, 띠용 또로로 띠용 또로로 요런 비지엠 때문에도 정말 유명했었던 게임이죠. 자, 아홉 번째 문제는 배틀그라운드와 관련된 문제네요. 어떤 문제일지 궁금하시죠? 아홉 번째 문제 주세요. 배틀그라운드 정규 battle royale map 중 육 엑스 육 크기 맵의 비켄디가 유일하다. 네, 저 크기의 맵은 비켄디가 유일하다. 맞으면 진실. 어, 비켄디가 유일하지 않다 하면 거짓에 찍어주시면 됩니다. 맵들마다 사이즈가 조금씩 다르죠? 과연 이 진실 혹은 거짓의 문제가 어떤 것의 정답일지 지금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진실이었어요. 정답입니다. 비켄디는 이제 설원 맵이죠. 가장 최근에 나왔고, 어, 팔 엑스 팔의 에란겔 미라마보다는 작고 사 엑스 알, 어, 사 엑스 사의 산업비에 비해서는 약간 큰 맵의 구조를 가지고 있죠. 열한 번째 문제 함께 만나 보시죠. 다음 중 우주를 배경으로 하는 엠엠오알피지는 무엇일까요? 이브 온라인, 은하 영웅전설 이엑스, 어센던트 원. 우주라고 하니까 왠지, 네, 보기에서 이 이름을 보니까 왠지 우주를 배경으로 하고, 어, 있는 것 같은데 함정이 있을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 네, 과연 정답자 몇 명일지 확인해 보도록 하죠. 정답 확인하겠습니다. 두구두구. 첫 번째 이브 온라인이 정답이었습니다. 씨씨피에서 개발 및 서비스하고 있는 이브 온라인은요, 광활한 우주를 배경으로 개발되었다고 하네요. 은하영웅전설 어센던트 원도 우주가 등장하지만 엠엠오알피지의 장르 게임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열한 번째 문제까지 풀어봤고요. final round 문제만 남았습니다. 오늘 제가 금손 착용을 하고 나왔는데 어, 이 효과일까요? 많은 분들이 도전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오늘의 마지막 문제를 꼭 파이팅해서 맞춰주시길 바라는 마음을 가지면서 열두 번째 final round 들어가겠습니다.
디아블로에 등장하는 일곱 악마, 악마의 신분이 잘못 표기된 것은 무엇일까요? 공포의 군주 디아블로, 거짓의 군주 벨리알, 죄악의 군주 메피스토. 사실 디아블로 안 하신 분들 있을까요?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글로벌한 게임, 너무 많은 인기를 얻은 게임이고, 어, 게임은 안 해봤을지언정 디아블로가, 벨리알이, 메피스토가 뭐에 뭐에 군주인지는 웬만하면 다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과감히 어, 칠백 분 이상의 우승자 예상합니다. 과연 제 예상이 들어맞을 수 있을지 정답 확인하죠! 바로 세 번째 메피스토가 정답인데 제 예상이 처참하게 빗나갔네요. 디아블로와 벨리알에 생각보다 많은 분이 선택을 해주시면서 역시나 평소와 비슷한 숫자의 우승자분들이 나왔는데, 디아블로, 예, 바알과 함께 메피스토는 삼 대 대악마이자 지옥의 일곱 악마인, 예, 증오의 군주로서 자리매김을 하고 있죠. 죄악의 군주는 아즈모단입니다. 자, 어제 오늘 두 시 삼십 분에 들어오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돌아오는 한 주도 파이팅 하시고 건강한 마음으로 돌아오는 주말 토요일 두 시 이십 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잘 보내시고요. 저도 토요일 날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